제 응원 각자 이름 응원봉 이름이 있어요. 저는 제 응원봉 이름은 기뽕인데요.
오! 기뽕 괜찮다. 나는 나봉. 사랑하나봉. 줄여서 나봉.
나는 수봉.
<laughs> 잠깐만.
아, 왜?
아니.
아, 왜? 그냥 아,
밀봉하던가, 밀봉하던가.
수라고 평소에 부르니까.
그러니까 그치.
수봉.
수봉이 맞긴 해. 근데 수봉이 맞긴 해.
그치. 용수봉, 용수봉.
아니,
가로 열고 용 가로 닫고 수봉.
네.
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하자.
오케이, 그렇게 하자.
수봉이 맞긴 해.
그냥 우리가 놀랬을 뿐이야. 그냥.
네.
깜짝 놀랬을 뿐이야.
난 사실 웃길 줄 알고 기대하고 말하긴 했어.
아, 맞아요. 멤버들 지금 응원봉 꾸미기 누가 제일 잘했다고 생각해? 자기 자신을 제외 랭킹 한번 합시다.
와.
나 할 수 있어.
어려운데?
일단 1등 유정, 2등 쭌지, 3등 리에 규빈.
네. 나 3등 안 났으면 너 취향 별로다라고 할랬어.
그리고 너 4등. 내가 꼴등이야. 나는 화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내가 그래가지고 끝나자마자 작업실 가가지고 규빈 형 앉아있길래.
화가 났어.